가자. 예. 그래서 기다려, 기다려. 가만히 있어. 줄 잡고 올라가는 게 정답이네. 사람이 이렇게 성질이 급하면 안 돼. 여기를 왜 보내냐고. 나를. 아, 결론은 저거였어? 서랍으로 계단을 아니, 넣지 마요. 아니, 뭐해? 빼라고. 빼고 올라가. 아니, 이 녀석이 올라가서 너도 빼, 빼, 빼요? 왜? 왜? 더 빼야 되나, 아래걸? 오케이. 아니, 아우. 애들은 원래 말을 잘 안 들어. 왜 걸리는 거야? 무엇이 문제예요? 답답하네. 근데 위에 걸 넣을 수가 없잖아, 내가. 뭐지? 에? 다른 걸 찾아봐야겠는데, 이거? 아, 옆에 거 열면 되잖아. 그래, 옆에 거 열면 되네. 아니야. 어머, 망했다. 이렇게 되면 옆에서 뛰어서 올라가고, 여기서 뛰어서 올라가고. 역시. 그렇지. 장난하냐? <laughs> 오뚜기야? 오케이. 누가 이런 장치를 해놓은 거야, 도대체? 여긴 떨어지면 죽겠지, 아마? 뭐지? 아, 이 줄을 잡고? 오케이. 참 이해가 쉽게끔 만들어놨네. 이 애기는 과연 몇 킬로길래 저 무거운 추를 당기고 있는 걸까요?
이 무게로는 아무리 안 지렛대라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아무것도 안 보여. 저기를 어떻게 넘어가지? 여기를? 아, 길이 아니네. 오! 오, 거머리 새끼를! 어! 이런 씨! 오케이. 개잘 피했다. 여기는 아까 거기. 오케이. 오, 저거 맞으면 죽겠다 이거. 오! 무슨 눈이길래 이렇게 죽기까지? 얘 정체가 뭐야? 조명을 받으면 죽어. 조명을 받으면 죽고? 이게 뭐하는 애지? 야, 걸로 안 가. 저 애기도 지금 조명 받아서 죽은 애기 아니야, 그러면. 나 숨었잖아요! 여기, 나 뒤에 있어요. 그늘에 있어요. 아이씨, 억울해 죽겠네, 씨. 그늘에 있었는데. 야! 아, 진짜. 너무 빡센데? 여기서, 여기만 안전지대네. 오케이, yes, yes. 저기 앞에 상자 3개가 보이는 곳으로 달려가서 저 쓰레기 도구함이 오기 전에 피해서 오지마, 이씨. 이 쓰레기통 그림자를 같이 타고 가면 되는 건가? 그거다. 쓰레기통 그림자에 숨어서 뛰어가는 거야. 저 쓰레기통이 날 죽이기 위한 용도가 아니었네. 어서오세요. 여기 숨어서 이렇게 감시자의 눈을 피해서, 뭔 눈인지 모르겠지만 저게. Thank you. 이런! 반전 쩌는데? 거길 야려본다고? 개자식. 순간 놀란 게 아니라 짜증났어. 자, 우비 선수 갑니다. 쓰레기통과 함께 숨었지롱.
쓰레기통이 은근히 빨라. 뛰어야 돼. 오케이, 여기까지 놨고. <clears throat> 아, 우씨. 속을 뻔했네. 오케이, 통과. 일단 뛸까? 일단 뛰어야겠지? 큰일 날 뻔했네, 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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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우씨. 순발력이 필요한 게임이네. 꼬깔콘 hi? 저 눈깔의 의미는 뭘까? 이거 되게 알 수가 없는 게임이네, 아직까진. 무슨 거대한 공장 같기도 하고, 애기들이 많은 걸 보면 뭔지 모르겠어. 양갈래길이다. Hi. 쟤네들은 뭐냐고. 거기 캐비넷 안에 문이 있니, 친구? 고마워, 길을 알려줘서. 문을 열고. 뭐야? 너 어떻게 나갔어? 앞에, 아니, 안 보이는데 어떻게 이걸. 야, 이렇게 돌아가면 안 돼? 이렇게? 이쪽으로? 영화 세트장 같은데? 아니, 문은 있는 것 같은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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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닫힌 거야? 아, 잠깐 열어주나? 이렇게 가있으면 잠깐 열어주는 거? 아, 이거야? 그럼 또 우리 의자님을 쓰셔야지. 그거 같아. 옛날에 영화 큐브 방탈출하는 거. 트릭을 찾아서 탈출하는 거지. 이 버튼이 아닌가? 맞네. 아기 2명 잘 자고 있는데? 이걸 왜 보는 거지? 여기도 안녕? 거기에 있는 길이? 같이 가자. 다시 나가버리네. 이 버튼이 무슨 의미가 있을꼬? 여긴 나무 바닥이라 아까 같은 장치도 없을 것 같은데 의자가 뜬금없이 있어.
이게 뭐 어쨌다는 거지? 의자를 가져가서 뭘 하지? 버튼을 눌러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이 정도의 용도인데 이건? 저 눈을 통과할 수 있나? 저게 영상 같은 게 CCTV 같은 게 아니라 그냥, 아, 왜 못 가? 창문 같은 건가? 그래도 안 되겠다. 키가 작아서. 키가 작아서 이걸로는 어림도 없겠어. 일단 눌러보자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없고 나가자 다시. 무슨 장면인지 모르겠어. 그럼 아까 양갈래 길이었어. 여기도 뭐 있는 것 같은데 길이? 아닌가? 양갈래 길이었으니까 일단 다른 길로 가보게요. 가자, 가자, 가자. 얘가 길 알려주는 친구네. 이제 좀 확실해졌네. 가자, 가자. 그쪽이니? 너 어디로 갔어? 아, 여기 숨었구나. 왜 숨었어? 나쁜 사람이 아닌데. 한번 안아주고. 널 데려갈 수 없다는 건 아까 알았어. 따라오지 마, 이 녀석아. 마음 약해지잖아. 계단도 못 올라오는 게. 어? 여기 밝은데 여기? 가정집 같은데 여기 완전? 이 뚜껑을 열 순 없나? 안 되네. 여기도 레버가 있고, 이걸 열려면 캐리어를 끌고 가서. 응. 실내용 슬리퍼도 있고, 여긴 사람 살던 곳인데? 근데 이거 봐, 바닥에 지금 뭔가 이렇게 끌린 자국이 있거든요, 이렇게? 마치 책장이 옆으로 돌아갈 것처럼.
아닌데? 그냥 침대인데? 이건 뭐 베이컨이야? 베이컨 씨 주무십니까? 무슨 용도지 이게? 이걸 왜 열었어? 아, 이 문이 돌아가는 거구나. 자물쇠. 열쇠 찾아라, 열쇠. 열쇠. 이것도 아니야. 문 뒤에 있나요? 여기도 못 올라가고. 그럼 저 침대에 뭔가 비밀이 있겠네. 아, 이 서랍장을 설마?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 있다, 열쇠. 아, 얘기의 눈에서 보니까 이 집안이 이렇게 무서운 동네, 무서운 곳이네. 아까 저 사람이었잖아, 이 사람. 액자 속. 지금 뭐 하는 사람이야? 저 사람 맞아? 아, 그렇지. 미안. <laughs> 너의 크기를 생각하지 못했다. <laughs> 뭐야? 왜 다쳐? 어. 원숭이. 그치, 그거잖아. 인형. 어. 어, 신나는데? 어, 왜 던져? 이 인형을 던져서 설마 저 버튼을 맞추는 건가? 우와우! 개쩔어. 이 문을 열어, 아, 엘리베이터구나. 원숭이 고생했다. 여긴 아닌 것 같고. 뭐야, 이 황량한 방은? 이걸 매달려서 뭘 할 수 있을 것 같진 않아.
아, 이게 엘리베이터지 참. 이 버튼 또 눌러야겠네. 눌러, 눌러. 안 되냐? 원숭아, 일 좀 더 해야겠다. <laughs> 아니, 원숭아, 거기가 아니야. 그렇지. 어딜 가는 거야? 꽤 많이 내려왔는데? 원숭이 데려갈까? 여기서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놀고 있어. 아, 또? 또? 뭐야? 폐병이야, 이번엔? 아, 배고픈 건가? 눈앞에 먹을 거라고는 쥐밖에 안 보이는데? 쥐를 먹을 순 없고 먹어야만 하나? 이젠? 곧 있으면 죽을 것 같은데? 헐떡거려, 애기가. 배고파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람이 진짜 배고프면 저렇게 되나? 저런 소리가 들릴까? 와, 이제, 어우, 어떡하냐, 이거. 쥐 매달려 있는데 저거라도 먹어야 되나, 진짜로? 아, 쥐들이 먹고 있는 쥐더 속에 있는 생고기 이거 먹어야 되네. 아유. 어떻게 살려면 먹어야지, 일단. 어떡하겠어. 근데 뭐만 먹으면, 오! 나 잡혔어. 아까 긴팔 원숭이한테 잡힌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설마 그걸 표현한 건가? 이게 지금 어른이고 애긴데 너무 차이가 심하잖아요, 지금. 그거 같은데, 애완견 막 병적으로 수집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정신병. 그런 사람들을 표현한 건가, 지금?
모르겠어. 일단 가보자고. 여긴 또 뭐냐? 이 정도는 아무리 날아도 뛸 수 없을 것 같은데? 뭔가 장치가 있겠지, 여기. 이 레버? 저걸 당기려면 거의 이 정도는 끌고 와야 되는데? 가능해? 자기 친구 여기 있는데 그냥 끌고 가버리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올라가자. 여기가 아닌가? 좀 더 이쪽. 놓으면 다시 내려갈 거 아니야, 저거. 엥? 뭐요? 아, 이거 반동을 이용해서. 아이디어 좋다. 그렇지, 나도 알고 있어. 너무 늦게 알려줬다. 으아! 으아! 오케이. 야, 이 방은 빈 방이야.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방인데? 여기를 어떻게 탈출하라고? 진짜 아무것도 없어. 뭐지? 이 파이프 설마? 야, 갇혔어. 저기요? 뭐야 이거? 아, 위에 구멍 있다. 근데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해버렸어. 길이 없을 리가 없지. 아, 갇힌 줄 알았네. 여기 또 있네, 이 새끼 이거. 어떡하지?
그냥 지나가 볼까? 아, 어우, 냄새, 후각이 예민한가 봐. 어머, 씨, 세상에. 이거 망했는데, 이거? 야야야야야! 아, 잘못했습니다. 오, 가만히 있습니다. 가만히 있습니다. 못 잡아, 못 잡아. 쟤 근데 방금 개신기한 거 제가 봤거든요? 제 발이 있어. 봐봐요. 발이 있어. 다리가 아예 없는 게 아니었어. 발이 있네. 아, 이거다. 어? 뭐야? 이 상태로 뭐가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아이, 개코 새끼 이거. 어쩌면 좋지, 이걸? 길이 없는데? 안 돼! 안 돼! 뛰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오! 오, 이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길이 없어. 이 높이를 못 올라가. 지금 팔 힘이 딸려가지고. 오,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지? 아니, 저길, 아, 길을 모르겠네, 이거. 저 개코 녀석을 피해서 가려면, 여기 어딘가에 매달려서, 쟤 뭐하고 있는 거야, 지금? 포장하는 거야? 애를? 애를 왜 포장하고 있지? 미친놈아, 뛰어볼까, 일로? 야야, 길 없냐? 저기요? 아이씨. 난감하구만. 그러면, 무조건 창문으로 나가야 돼, 이거. 창문밖에 없어. 여긴 잡을 게 없고.
이거 이 정도가 다고. 아니, 여기서 이걸 잡고 저 위로 뛰면 안 되나? 왼쪽으로? 안 되네. 야, 벽만 봐, 벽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모를 거야, 모를 거야. 오, 숨소리 보소. 아, 여길 왜 못 올라갈까? 어, 얘! 저 개코네, 리신 이거. 눈 리신인데. 아, 이거 어떻게 찾지? 내가 지금 창의력이 많이 딸리나 본데? 이렇게 길이 없을 수가 없어. 한번 더 뛰어보자고. 아무것도 없는데 이걸 뭐 어디로 나가라고. 여기도 없고. 저 개구멍 있다. 저기 있다. 찾았어. 오케이. 가자, 가자. 존나게 뛰어서 멋있게 슬라이딩해서 쏙 들어가면 되겠는데? 얘가 킁킁킁 거릴 때 나에게 찌렁. 슬라이딩. 오오, 못 들어갔어. 오케이. 이거지. 이거는 도르래가 있는데 이건 뭐냐? 이걸 가지고 어딘가에 꽂아야겠지? 꽂을 데가 없는데? 아니, 도르래가 여기 있으면 보통 여기서 돌리는 거 아니야? 또 올라가 보자. 어? 뭐냐 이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돌려. 하나, 둘. 이거 또 놓으면 다칠 거. 뭐야? 뭔 소리야? 야, 이 새끼 왔네. 아!